인터뷰에, 인터뷰에 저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소리대장간 언제, 언제 하셨어요?
어, 제가 보청기를 끼고 다니기 때문에 소리대장간이라 이름이 좀 특이해가지고 제가 관심을 가지고 한번 들려보니까
네. 예. 예.
지금 계속 이제 좋은 느낌을 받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쌤은 언제부터 안 좋아지셨고요? 또 증상이 어떠셨었어요?
제가 어릴 때 중이염이 있는데요.
예.
어, 병원에서 중이염은 치료가 안 되는 줄 알고 있는데 제가 보청기를 낀 지가 지금 사십 년이 넘었어요.
예.
좀 여러 가지 힘든 일이 많아요. 돈도 돈이지만은, 네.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중이염 때문에 그래 되셨는데 지금 보청기 사십 년이나 끼셨는데 지금 이제 이거 몇 개월 하셨어요? 우리 이거 소리된 청력 단련기.
지금 사 개월 됐어요.
사 개월 하셨는데 어떤 점들이 좋아지셨어요?
네, 첫째로 그 전기 밥솥 있잖아요.
예, 예.
보청기를 끼고도 그 끓는 소리가 안 들렸는데,
안 들려, 끼고도 안 들렸는데.
야, 지금은 보청기를 끼고도 잘 들리고, 어떤 날은 이 몸이 컨디션이 좋은 날은 보청기를 빼고도 가까이 있으면 소리가 들려요.
예. 예, 예.
너무너무 좋아요.
아, 아유, 수돗물 소리도 뭐 들으신다고 요새 수돗물 소리.
근데 전에는 휴대폰, 어, 보청기를 끼고도 상대방의 그 소리가 안 들렸는데, 지금은 보청기를 끼고 상대방의 그 발음 소리가 들려요.
예. 음, 예, 예.
발음은 정확하지는 않은데 그 이야기하는 소리는 들려요.
어, 예. 그럼 사 개월 동안을 하루에 한 번씩 여기 지금 센터에 나오셔서 하신 거잖아요.
네, 예.
어, 지금 이제 귀가 이 안, 그러니까 난청이나 이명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예.
근데 그런 분들한테 우리 한 말씀 좀 이렇게 소리대장간에 대해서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예. 여기는 뭐 약을 먹는 것도 아니고 주사를 놓는 것도 아니고 단 기계로 그 뭐라 하죠?
그 기계로 단련, 이제 세, 세포를 운동시키고 단련시키는 데인데요.
단련기인데, 아, 예.
어.
단련시키고 그 세포를 회복시킨다는 데에서 그 내가 굉장히 그 감동을 받았어요.
예. 네.
아, 정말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제가 확신을 가지고 너무 그 조급하게 굴지 말고 꾸준하게 사 개월이고 오 개월이고 꾸준하게 계속 받으면 굉장히 좋아져요.
네. 음. 음. 음.
누구에게도 내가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내가 실제로 체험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르신은 지금 이제 이재정 쌤은 이거를 이제 계속 하시겠어요. 이제 더 좋아질 때까지, 그죠?
네.
예.
그런데 전번에 그 우리 그 청각관리사님이 나중에 계속 치료를 그 단련기를 사용하면 보청기를 빼고도 대화할 수 있다는 그 이야기를 해줄 때 제가 그게 확신을 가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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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가지고 내가 만약에 선생님 보청기를 빼고 내가 대화를 한다면 돼지 한 마리 잡을게 라고 내가 약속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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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진짜 그러면요.
예.
이제 쌤이 돼지 잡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예, 곧 멀지 않아 올 겁니다. 분명히 나는 그걸 믿고 있어요.
네. 네.
예.
네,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